네, 안녕하세요. 국회 도서관 애독자 여러분. 저는 제22대 국회의원 박수현입니다. 단연코 성경을 꼽습니다. 저는 이제 천주교 신자인데 초등학교 2학년 우리 나이로 9살 때 누구의 권유에 의하지도 않고 저희 집에서 제가 가장 먼저 그 성당을 스스로 나가기 시작한 특이한 경험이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도 흑백 사진의 한 장면처럼 기억이 나지만 초등학교 2학년 때 어느 날 밤인가 겨울밤이었어요. 성당을 안 다니시던 엄마와 둘째 누나에게 성경의 한 구절을 읽어드리고 성가도 한 곡 불러드렸는데 그때 너무너무 그게 감동스럽고 그래서 막 울었던 기억이 나요, 제가. 그때 2학년 때의 경험이 많이 아니라 제 인생을 쭉 지금까지 관통하면서 정치를 하면서 힘든 일도 있었고 정말 힘들다는 표현을 넘어서 고통스러운 일도 있었는데 그러한 것들을 이겨내게 되는 그 원동력이 되는 힘이 되어주기도 했고 때로는 따뜻한 위로가 되어주기도 했고 희망이 되어주기도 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성경에서 일관되게 가르쳐주고 계신 인간에 대한 존엄과 사랑이라고 하는 것, 그렇게 정치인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이 역사란 무엇인가 라는 책을 꼽고 싶어요. 요즘에 우리가 보면 <laughs> 지금 우리 시대에 굉장히 역사 논쟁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역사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문제는 또 그중에 어떻게 올바른 사관을 갖는가 하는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어떤 사실의 문제와 함께 역사를 바라보는 바른 눈을 가지려고 노력해야 되는 그 지식인의 어떤 책임, 이런 또 역사학자의 책임, 이런 것을 강조한 책이어서 제가 역사학자는 아닙니다만 우리 일반인들도 그러한 역사를 바르게 보고 또 올바르게 해석할 줄 아는 나만의 눈, 나만의 신념, 가치관 이런 것들을 가지려고 하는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김대중 자서전을 한동안 거의 손에서 놓지 않고 살았어요. 제 침대 머리맡에 늘 아주 단순하게 김대중 자서전만 이렇게 있던 그런 시절이 꽤 길게 있었죠. 정말 책으로서도 훌륭한 책이고요. 그다음에 이 안에 담겨있던 김대중 전 대통령의 인생과 철학 그리고 행동 이런 것들은 그 삶 자체로 교과서다, 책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김대중 자서전은 김대중 대통령의 파란만장한 삶을 정리했던 자서전이기도 하지만 그걸 떠나서 한국 현대사가 겪었던 그런 민주주의의 위기가 아니라 민주주의 부재 속에서 어떻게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국가로 발전해 왔는가라고 하는 한국 민주주의 현대사의 기록이기도 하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치인들은 늘 김대중 자서전을 옆에 두고 민주주의 가치가 어떤 것이고 정치인은 왜 민주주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가, 그리고 그런 과정 속에서 나에게 닥쳐올 수 있는 개인적인 고통과 어떤 피해와 억압과 이런 게 있다 하더라도 내 목숨을 던져서도 그것을 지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민주주의에 대한 굳은 확신과 신념이 있어야 된다. 예, 박수현 정말 국민 여러분 잘 섬길 수 있도록 국회 도서관 애독자 여러분께서 많은 가르침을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면 저도 여러분과 함께 좋은 국회의원이 되어서 꼭 국민께 보답드리는, 국회 애독자 여러분께 보답드리는 그런 국회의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